네, 안녕하세요. 넘버가라오케 서상무입니다. <laughs> 어, 저번 영상 찍은 지 벌써 2주일이나 지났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야, 지금 연말에다가 연초 껴가지고 손님이 너무 많이 밀려드는 바람에, 그리고 얼마 전에 지금 다낭에 대대적으로 이제 불건전 마사지랑 가라오케랑 이제 단속이 한번 들어왔었는데, 그 일로 인해서 좀 이슈도 많고, 네, 좀 각종 사건 사고들이 좀 많았습니다. 네, 그런데도 저희는 정상 영업했다는 거. <laughs> 그리고 영상 찍기 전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저를 통하셔가지고, 네, 저희 가라오케 방문해주신 모든 사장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요 말을 항상 시작하고 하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제 멘트 중에 하나죠. <laughs> 그리고 이번 영상은 다른 게 아니라 좀 있으면은 이제 한국 명절이지 않습니까? 네, 다낭도 그 명절 기간 때 좀 쉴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정상 영업을, 아까 완전히 쉬는 거는, 가라오케 문 닫는 거는 한 3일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3일 앞으로 3일, 뒤로 3일, 네, 요 정도는 이제 아가씨들이 수량이 많이 떨어진다. 그리고 만약에 아가씨들의 초이스를 한다고 해도 수량도 딸리고, 네, 그리고 가격도 인상이 됩니다. 네, 이 친구들이 이제 명절 때 일하는 친구들은 이제 좀 돈을 좀 더 달라고 해요. 한 20불에서 한 30불 정도 더 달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가격이 인상이 되니까 그 점도 조금 인지해 주시고, 그리고 웬만하시면은 이 영상 보시는 모든 사장님께 말씀드리지만, 네, 2월 13일 토요일부터 그리고 21일 일요일까지, 네, 그 기간 때는 웬만하면 가라오케 방문하지 마세요. 네, 다낭에 놀러 오시더라도, 네, 죄송하지만, 네, 좋은 평상시 컨디션으로 이용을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다낭도 이제 가성비가 이제 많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더 웃돈을 줘가면서, 네, 아가씨들 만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차라리 그때 만약에 명절 때, 네, 다낭 놀러 오시거나 계획 있으신 분들은, 네, 그냥 편하게 마사지 받으시고요. 네, 낮에 이제 관광하시고요. 바닷가 가셔가지고 맥주 한잔 하시고요. 네, 그렇게 이제 여가 생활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는 조금 아니, 그러니까 좀 죄송스럽지만, 네, 이번 기회에 패스하고 다음 여행으로 일정을 잡으셔가지고 그때 이번에 아껴뒀던 돈 그때 한번 좀 사용하시길 이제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일단은 그 명절에 관련돼서 이제 제가 공지 하나, 그리고 요즘에 이제 진짜 입소문이 너무 빠르더라고요. 네, 지금 다낭의 불검전 마사지가 전부 다 이제 좀 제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이제 불검마 사장님들께서도 이제 지금 굉장히 불안불안해 하시거든요. 다낭에 지금 뉴스도 나오고, 네, 지금 신문도 나오고 뉴스에도 나와가지고 좀 많이 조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도 이제 가라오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워낙 오래 영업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가 돈도 윗돈도 많이 줬습니다. 뒷돈이죠. 네. <laughs> 여기도 이제 공산국 나라기 때문에 뒷돈을 많이 주면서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네, 조금 안전하다. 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오늘은 그게 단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밴드 하나 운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다시 신설해가지고 새로 만들었긴 했는데, 예전에 가입을 하셨던 분들, 네, 들어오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네, 제 채널 안에 들어오시면은 <coughs> 이렇게 더보기라고 <coughs> 클릭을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 딱 들어가시면은 그 초대장에 올라가 있습니다. 밴드 초대장. 네, 그쪽으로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안에 들어오시면은 옛날처럼 뭐 불건전 마사지나 뭐 클럽이나 요런 유해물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홍보성 광고를 하다 보니까 유해물로 인해서 이제 밴드가 사라졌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앞으로도 그렇게 운영할 거고, 지금은 이제 풀빌라 사진들이랑 그리고 이제 후기도 올려야 되는데 후기는 <laughs> 이제 좀 포기하려고요. 사장님들이 올려주시 않는 이상은 후기는 구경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풀빌라 정보, 예, 그리고 골프 정보도 올리면 올릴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제가 선입금 받는 걸 싫어해가지고 빌라도 어쩔 수 없이 저한테 빌라 예약을 하시면은 1박치는 노쇼가 <laughs> 나면은 제가 제 돈으로 생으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1박치만 받고 있는데, 네, 그것도 저는 솔직히 좀 꺼려요. 그러니까 골프는 웬만하면은 저를 통하지 마시고, 요즘에 인터넷 매개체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온라인 통하셔가지고 다낭 골프만 치셔도, 네, 그 부킹할 수 있는, 네, 티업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쪽 이용하셔가지고 티업 잡으시고 골프 매시고, 그리고 빌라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빌라 예약 잡으시고, 네, 그렇게 하셔가지고 다낭 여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oughs> 제가 공지했고, 그리고 그거 했고, 네, 아무래도 요번 영상은 요걸로, 네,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laughs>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laughs> 명절 시작인데 <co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몸이 굉장히 허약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여도 이게 손님들은 <coughs> 그러시더라고요. <coughs> <coughs> 서상무가 영상에서는 굉장히 커 보이는데, 막 키도 커 보이고 뭐 덩치도 커 보이는데, 실제로 만나면 막 최고 아담하고 이랬거든요. 저 키가 작습니다. <laughs> 하여튼 이야기가 자꾸 산으로 넘어가는데, 예, 제가 몸이 좀 허약해가지고 기침도 자주 하고 담배를 끊어야 됩니다. <laughs> 사장님 담배 끊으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는 날씨도 많이 풀려가지고 이제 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바람막이 하나씩 꼭 챙겨 입고 오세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침 저녁으로도 날씨 선선하고 딱 반팔 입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 좀 어설프지만 <laughs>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